저거만 나온 전차니까. 여기 개량된 거니까 계속.
음.
몰랐는데 피티케 소리가 많이, 굉장히 개선됐네, 예전보다.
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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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런 게 어딨어? 나, 나, 나 도치가 피프티 켈 얘기하길래 그냥 허공에다 피프티 켈 쐈거든?
음. 음.
아, 근데 그거 적전차였어. 풀이 아니라. <laughs> 아니, 존나 웃긴 게. 아니, 진짜 조,
아, 이제 피티케, 피티케 소리 개쩌는데?
아니, 존나 웃긴 게 아까부터 뭐가 막 오르락 내리락 하길래 봐봐, 여기 있잖아.
어, 이씨 뭐야.
내가 쏘는 바요. 아이티원이었구나.
아니, 티원에 기종도 달려있어요? 오케이, 저거만 상대편 좀 화나겠지. 헬캣 들고 냉전차로 싸우면 완전 그건데.